에?
저희 라라입니다.
커플. 안녕하세요, 엔조이커플 민뚜 와! 어디야? 여기 어디야?
차이나타운이 아니라 베이징.
와우! 와! 오자마자 먹으러 왔는데 어떤 걸 먹으러 왔느냐?
가시죠. 가자.
왜? <laughs> 어머머머머, 이 사람 봐? 왜? <laughs> 그만큼 맛있다는 거 아닌가요?
웨이팅이 이렇게 길 줄 몰랐어. 그건 맞는데 30분 넘게 기다려야 된대요. 역시 맛집은 기다리는 건 똑같구만. 우리나라 먹은 사전에 그런 말이 있죠. 줄이 긴 곳에서 무조건 먹어라.
아,
무조건 맛있어요. 왜냐? 저렇게 천막 안에 수백 명이 있어요.
이 천막 안에 사람들이 햄토리처럼 해바라기 까먹고 있어요.
해바라기를 겁나 까먹는 거 너무 귀여워 다.
여기 바닥에 보세요.
밑에 봐봐. 여기는 메뉴가 진짜 많아.
와우.
이거 다 시킬 수 있어?
그치?
먹고 싶은 거 골라.
바지 좀 나라는 것.
이거 먹을 거야? 새우슈마이?
알아서 여러 개 봐야지.
이거.
이거 먹을 거야?
이 이름 안 먹을 게 없는데? <laughs>
큰일이다. 아니, 고기야?
닭발.
닭발 하나 먹어보자. 샤오롱바오는 먹어야 되는 거 아닌가?
유명한데?
그 안에 육즙 있는 거 유명.
그거 하나 먹어야지. 면이다.
아!
여기 이것도 유명해.
어.
이제 주식.
아까 그건 간식인가요?
간식.
<laughs> 그래, 두 개.
아, 이거 먹어. 아니야.
나 이거 두 개, 두 개. 이거 맛있어?
맛있어, 완전 맛있어. 하나만 먹어.
<laughs> 단호하네.
먹자! 딤섬 바구니. 와, 대박. 대박!
너무너무 맛있게 생겼다. 그냥 이렇게 뿌려줘.
야, 윤기.
안에 새우.
와. 새우.
새우 완전 알캉알캉. 미쳤다.
이건.
탄탄면.
탄탄면.
아, 밑에 소스가 있네. 약간 라면 같네, 이거.
예!
야, 이게 찐이네.
짠짠.
짠! 짠! 와.
아우.
이거 뭐야?
노른자빵이래.
노른자빵.
아니, 일단 이렇게 두고 이걸 터트려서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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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국물 막 나온다. 와우. 우와.
이거랑 이건 성도 음식.
아, 진짜 맛있겠다.
와.
면에 일단 땅콩 뿌리는 순간 끝이야. 마라.
마라 맛이 확 나네.
마라에 참깨에 땅콩에 막 매콤하고 막 고소하고 그나마 비슷한 맛 찾으면은 먹어본 것 중에는 마라 샹궈, 샹궈, 샹궈.
마라샹궈?
진짜 맛있어. 약간 육개장 같은데 너무 맛있게 생기지 않았어?
진짜 맛있다, 이거.
식감이 너무 좋은데?
이 겉에 있는 게 너무 쫄깃쫄깃해. 난 왜 못 먹는 게 없어. 다 맛있어. 이거 진짜 맛있다.
우와.
이건 딱 봐도 맛있다.
이거 찐이다, 찐.
우와, 이거 진짜 무조건 맛있겠다, 이거. 이거 새우인가?
새우 안에는 돼지고기.
오, 이거 맛있어. 난 딤섬 이게 제일 맛있다. 아, 이거 무슨 느낌인지 알았다. 이거 약간 냉채족발 같은 느낌이야. 드디어.
와우. 우와.
내가 먹어볼게.
왜?
맛있을 것 같아.
왜?
잘못 시켰.
잘못 시켰다.
녹아.
에이, 이 사람이 너무 또 그렇게 거짓말을 하면
씹는 순간 녹아.
녹아.
녹지? <laughs>
<laughs> 녹아. 우와, 족발?
진짜 맛있어. 우와. 녹지, 녹지?
맛있다.
중국 음식 너무 잘 맞아, 나한테.
다 맛있어.
다 맛있다, 진짜. 40분 기다린 보람이 있어. 우와.
냄새. 커스터드 크림이네, 진짜.
먹어봐.
진짜 맛있다.
나도.
진짜. 와우. 맛있다.
<laughs> 너무 맛있어.
진짜 먹어야지.
<laughs> 맛있으면 어쩔 수 없어.
어.
메뉴를 거의 13개 주문했는데 너무 많아서 걱정했는데 걱정할 필요가 없었네.
그러네.
우리가 너무 잘 먹나? 한 번에 딱 넣었더니 국물이 만두에서 국물이 한 방에 딱 씹어봐. 우와.
나는 얘가 제일 맛있는데?
난 얘.
아.
이 소스에 밥 비벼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살이 진짜 야들야들해.
와우.
진짜 너무너무 야들야들해. 너무 잘 어울린다, 맥주랑.
이거 맛있는데.
나도 드디어 났다.
어머, 어머.
이게 그렇게 맛있다는? 약간 콩대 같은 건데 맛있대요.
우와. 진짜 맛있어.
무슨 맛이야?
약간 탄맛도 조금 나면서 고기 맛이랑
고기 맛 맛있어. 불맛 나.
아, 숯불맛.
숯불맛.
아, 숯불맛은 무조건 맛있지.
와우.
눈 감긴다.
아우.
아, 진짜 맛있다.
아니, 야채를 이렇게 맛있게 요리해도 돼?
이렇게 많이 먹어야 맛있어. 이거 올려야죠.
아. 우와. 나이스야? 맛있어.
맛있다.
진짜 맛있다.
슬슬 배부르다.
배부르다고?
내가 너무 급하게 먹었나?
어. 아!
아, 닭발.
중요한 건데, 중요한 거.
어머, 어머.
맛있어.
약간 식감은,
나 안 먹어. 난 닭발 안 먹어.
너가 먹는다고 해서 시킨 거잖아.
아니, 내가 먹는다고 하는 게 아니라 중국인들이 많이 먹어.
큰 건 좀 부담스러워.
아, 조금만 먹어봐, 그러면.
아, 이거 뼈 사이즈가 닭이 아닌 것 같은데?
아, 매운 닭발이 더 맛있지.
맞아, 맞아.
맞아. 다 매니큐어 발라지겠는데요? 너무 커서. 우와.
맥주를 하나만 더 시킬까? 나 너무 잘 먹.
너무 잘 먹어. 자, 이거. 이건 맛이 좀 예상이 가는데?
에그타르트.
너 그거 당연히 한 입에 다 먹을 줄 알았지? 미안해. 나는 그림에 이렇게 돼 있길래 당연히 시원한 건 줄 알았거든?
이거 시원한 게 아니야?
너무 뜨거워.
이게 뜨겁다고?
너무 뜨거워.
꼭 주의하세요, 여러분.
조심하세요.
아니면 꼭 차가운 걸로 달라고. 빙더. 저희 촬영 때문에 동생이 편하게 못 먹어서 편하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거 밥 먹고 귀청소하러 갈 거예요. 제 입맛에 안 맞는 음식을 찾는 그날까지.
없어? 못 찾아?
<laughs>